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칩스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어느 날 잠이 오지 않아서 자신의 일기책을 읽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모르드개가 자신을 암살하려는 음모의 사건을 막았던 그 내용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 하는 찰나였는데 왕이 이런 말을 합니다. 존귀한 자에게 어떤 예우를 해야 하느냐. 하만은 자신이 죽이려던 사람을 왕이 높이는 굴욕을 당하게 되죠. 에스더가 잔치를 벌이는데 그때 왕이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줄 수 있다 라고 하자 에스더를 향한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며 소원을 말합니다. 왕이시여, 나와 내 민족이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도륙당하고 진멸당할 위기입니다. 왕은 충격을 받습니다. 감히 누가 그런 짓을 하느냐? 에스더가 말합니다. 이 악한 하만이 우리 민족을 멸하려 했습니다. 라며 일러바치죠. 이에 왕은 분노해서 그를 장대에 매달아 버리라 명령합니다. 그 장대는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려 했었던 장대였거든요. 결국 하만은 자신이 세운 장대에 스스로 매달려 죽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드디어 하나님의 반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에스더는 침묵을 깨고 민족과 자신을 위해 용기 내어 고백하고 이로 인해 모르드개를 죽이고 이스라엘을 멸절하려고 했었던 하만의 계략이 완전히 뒤집혀버렸죠. 왕의 신임을 누리던 자가 오히려 반역자로 몰리고 멸망을 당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하나님의 정의를 반드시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의 때, 지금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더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실 반전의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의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박국 2장 3절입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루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아멘. 정녕 응하리라, 반드시 이루리라 말씀하신 반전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보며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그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갚으시고 보복하시는 반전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실 반전의 하나님을 기대하고 신뢰하며 오늘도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